나들즈 외모 탐구 미션, 외모가 밥 먹여줄까? 외모 장점 제대로 활용합시다. 안녕하세요. 나만의 핵심 역량을 찾아주는 시샵 김원우입니다. 나들즈 과정은 무엇인가요? 나만의 필살기 핵심 역량을 찾아 활용하는 사람들의 모임이자 캠페인입니다. 나들즈는 프로그램, 나들러는 참가자, 나들시는 클래스를 의미합니다. 나들러드는 나의 장점, 진짜 잘하는 것, 삶의 방향을 명확하고 구체적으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할 내용은 무엇인가요? 나들즈 과정은 공개 오리엔테이션 후 5번의 장점 탐구와 1번의 강점 탐구, 1번의 가치관 탐구, 그리고 마지막 발표로 진행합니다. 이 영상에서는 첫 번째, 외모에 대한 개념과 준비 미션을 소개합니다. 소개할 순서는 외모의 중요성과 인상에 대해 소개하고 미션 수행 방법을 안내합니다. 그럼 외모에 대한 얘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외모가 밥 먹여줄까요? 답은 매우 간단합니다. 밥 잘 먹을 수 있게 활용을 하느냐 안 하느냐의 문제입니다. 구슬이 서말이라도 꿰어야 보배라고 했습니다. 외모의 정체는 무엇인가요? 먼저 외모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신체입니다. 이목구비와 피부 등의 얼굴, 몸매, 비율 등의 체형, 컬러와 머릿결 등의 헤어가 있고, 둘째, 확장된 개념으로 코디와 액세서리 등의 패션, 표정 짓고 인사하는 등의 행동, 그리고 말의 내용과 목소리, 즉 언어로 구성됩니다. 외모의 장점을 표현할 때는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우리가 외모의 장점을 얘기할 때는 아름답다, 깨끗하다, 크다, 균형이 잡혀있다와 같이 일정한 정답이 있어서 거기에 따라 자랑스러워하기도 하고 부끄러워하기도 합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내용은 인상입니다. 인상이란 무엇일까요? 인상이란 어떤 대상에 대해 마음속에 새겨지는 느낌을 인상이라고 합니다. 눈이 크다, 코가 오똑하다, 목소리가 똑똑하고 조리 있게 말한다처럼 외모는 눈과 귀로 들리는 것을 말하는데, 인상은 이런 외모를 보거나 듣고 해서 마음속에 새겨지는 느낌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따뜻한 인상, 차가운 인상, 착한 인상, 나쁜 인상처럼 누군가에 대해 갖게 되는 느낌을 말합니다.
인상이 중요한 까닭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누군가를 처음 볼 때, 즉 상대방의 외모를 보거나 목소리를 들으면 수초 이내에 첫인상을 갖게 됩니다. 1에서 3주 이내에 그 사람에 대한 인상이 고착되는데, 그렇게 형성된 인상을 바꾸려면 지금까지 들인 시간과 노력의 4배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첫인상이 한번 형성되고 나면 웬만해선 잘 바뀌지 않고, 일단 인상이 고착되고 나면 내 행동과 관계없이 이런 얘기를 들을 수 있습니다. 쟤는 절대 그럴 애가 아니야. 또는 쟤는 절대 안 돼. 따라서 인상은 내 인생 최고의 경쟁력이자 최고의 약점이며, 나만의 인상은 최고의 설득수단이 됩니다. 다음은 나를 들여다보는 사람들에서 외모 장점을 탐구하기 위한 미션 수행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사전 미션이 필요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내 자신을 바라보는 것보다 다른 사람들에게 더 많이 보여지기 때문입니다. 외모 장점 탐구 미션은 지인들에게 설문을 요청하고 나도 작성하는 것입니다. 오른쪽 주소에 접속하면 구글독 설문을 작성할 수 있습니다. 설문은 요청한 사람의 성함과 관계, 그리고 인상, 외모의 장점에 대해 묻는 5가지 질문입니다. 가장 많이 작성해 오신 분께는 약 2시간 정도의 강점 스토리 발굴 기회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지인들에게 부탁할 때는 서로 어색할 수 있으니 어떻게 지내는지 등의 간단한 안부 인사로 시작하여 분위기를 조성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 나들즈라는 과정에 참여해서 내 강점을 찾아보고 있는데 내 인상, 외모 장점을 적어주면 큰 도움이 되겠다라고 부탁을 하고 주소 또는 QR코드를 전송합니다. 요청 후에는 고맙다는 인사를 잊지 말아야겠죠. 실제로 외모 장점 탐구 시간에는 작성된 설문 결과에 대한 피드백과 함께 단순히 좋다는 장점을 넘어 so what, 그래서 어쩌라고에 대한 답인 실제로 활용할 수 있는 역량을 도출하는 단계까지 진행합니다. 자세한 얘기는 나를 들여다보는 시간 과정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인스타 공지사항에 댓글로 남겨주세요. 정리하겠습니다. 첫째, 외모가 밥 먹여주냐. 이 부분은 밥 먹여주게 활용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둘째, 사실은 인상. 취업 사회에서 제대로 쓰이는 것은 외모보다는 인상입니다. 미션 수행 방법은 나와 지인이 구글독으로 설문하는 것입니다. 외모 인상이 중요하다는 것은 누구나 압니다. 하지만 진짜 중요한 것은 삶 속에서 도움이 되도록 활용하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